기독교인이 아니라도 상담에 관심이 있으면 들어봄직한 최의현의 성경 말씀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팔월 십칠일 성령 강림 후 제십 주 주일을 위한 말씀으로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해로운 종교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상담과 관련하여서는 병적 결합, pathological bonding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두 사람의 병적인 결합은 일상생활에서도 만날 수 있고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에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합이 그 관계가 서로를 갉아먹지만 떨어지지 못하는 경우를 병적 결합이라고 표현하죠. 대표적인 병적 결합은 알코올 중독자와 그의 가족 간의 결합을 생각할 수 있는데 그와 관련된 용어로는 codependence, 상호 의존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을 한다는 것이죠. 중독자는 계속적인 알코올의 공급을 위하여 그의 가족들을 이용하기도 하고 의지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또 가족들은 이 중독자를 보호한다는 입장 하에 오히려 중독자를 허용하고 방임하는 결과를 아이러니하게 낳게 됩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그 중독을 싫어한다고 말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중독자의 중독 현상을 계속 유지하게 만드는 꼴이 되게 하는 것이죠. 관계에서 가학 피학적 결합, 서로를 갉아먹게 되는 대표적인 예죠. 한쪽은 매우 가학적인, 또 다른 한쪽은 매우 피학적인 입장을 취해서 서로 떨어지지 못합니다. Pathological bonding이라는 용어로 가장 익숙하게 요즘 쓰는 표현은 가스라이팅이 아닌가 싶어요. 은근히 상대방을 조종해서 조종과 피조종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죠. 이런 다양한 병적 결합들은 어린 시절에 양육자와 아이와의 관계를 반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직 아이가 어려서 독립심이 없을 때, 자율성이 없을 때에는 전적으로 양육자에게 의존하는 것이 정상적인 반응인데 이미 그 시기를 지난 후에도 여전히 비슷한 방식으로 고착되거나 퇴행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면 그것이 병적 결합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결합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서로를 갉아먹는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피폐해졌다라는 표현을 써도 될 것 같고요. 분별력을 잃어버린다라는 표현도 적절하고 눈이 흐려진다, 망각한다, 뭐 이런 표현들도 관계를 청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관계를 유지함으로 에너지가 고갈되는 다양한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병적 결합과 가장 가까운 표현은 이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누가 잊게 하느냐? 그 앞절에 나오는 거짓 예언자, 거짓 선지자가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세 부분으로 대비가 되는데, 첫 번째 조상들이, 두 번째 바알로 말미암아, 세 번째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이 세 부분과 동일하게 조상들처럼 첫 번째 내 백성들이, 현재의 내 백성들이, 두 번째 바알과 대비되게 거짓 예언자들로 말미암아, 거짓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 다음 세 번째는 거의 똑같습니다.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한다. 과거에도 비슷한 pathological bonding이 있다는 것이죠. 누구와 누구? 조상과 바알이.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게 했다는 개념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표현하면 서로 관계가 피폐해져 갔다. 앞서서 이야기한 분별력을 잃어버렸다. 눈이 흐려졌다는 표현으로 대체할 수도 있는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도 내 백성들이 누구와 병적 결합을 맺고 있느냐? 바로 거짓 선지자들과 결탁이 되어서 결과적으로 내 이름을 잊어버리고 있다. 요즘 특검을 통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어떠한 잘못들을 저질렀는지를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경험합니다. 장로나 목사나 할 것 없이 정치와 결탁을 하여 분별력 없는 교인들을 극단으로 몰고 갔던 많은 예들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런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의 태도, 그들과 교인들과의 병적인 결합, 이러한 현실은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고 앞으로도 조심해야 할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현재 만연하고 있는 많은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행태들도 생각을 하게 됐지만, 내 자신은 과연 떳떳한가? 나는 과연 해롭지 않은가? 나는 과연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려고 하는가 생각하게 되고 여러 면에서 조심스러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해로운 종교 지도자들이 되지 않는 가장 중요한 특성으로 꿈을 분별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꿈이란 단어와 연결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적혀 있는데, 거짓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대표적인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그들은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적혀 있는데 다른 번역으로 참고해서 보면 내가 꿈을 꾸었다, 그 꿈에서 계시를 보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꿈과 계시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 간교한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양 거짓으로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꿈이 자기 욕구가 변형하여 연출된 여러 표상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에 의거해서 보면 우리가 꿈을 꾸는 것은 미래를 점지하는 내용이 아니라 대부분이 내 욕구의 반영에 의한 것입니다. 그래서 꿈을 잘 들여다볼수록 자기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는 것이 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거짓 예언자들은 그 꿈에서 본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자기의 꿈과 하나님의 뜻을 같은 것인 양 취급해버립니다. 이십팔 절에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이 자기의 뜻과 하나님의 뜻의 차이를 지금 이 이십팔 절 하반절에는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라고 표현했습니다. 꿈을 통한 반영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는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강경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치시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들을 지칭할 때 삼십 절에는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라는 표현을 썼고 삼십일 절에는 자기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라고 지칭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표현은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이용하고 오로지 자기의 입장을 드러냈던 사람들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많은 뉴스를 통해서 만나는 대부분의 해로운 종교 지도자들이 가졌던 내면을 똑같이 반영하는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고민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명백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전달해 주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생길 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인가를 분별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분별하기보다는 이것이 나의 의지인가를 판별하는 게 훨씬 더 빠를 것입니다. 나의 의지와 하나님의 의지가 같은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최소한 나의 의지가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은 조금만 노력을 하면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나의 욕구에서부터 출발한 것인지를 잘 분별하는 마음 자세를 훈련하고 다져야 할 것입니다. 당장은 판단이 어렵겠지만 차곡차곡 쌓여가다 보면 이것이 병적 흐름으로 빠져가는 길인지 아니면 정직한 성실한 길인지를 잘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이것은 나의 뜻인가 그저 꿈에서 본 내용일 뿐인가 판별하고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을진 몰라도 일차적으로 이것은 나의 생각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이야기하는 지도자를 건강한 지도자라고 우리가 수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러하다 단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지도자들을 조심해야 할 것이고 그들의 선동에 쉽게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팔월 십오일 광복 팔십 주년을 보내며 지금의 자리가 어떠한지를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정말 많은 해로운 종교 지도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태도에 불쾌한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한편 생각해보면 내가 그보다 무엇이 나을 것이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갖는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인 양 착각하거나 그렇다고 전달한 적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과 돈독한 관계를 가짐으로 병리적인 결합에 치우치지 않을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늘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